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사도행전 삼 장의 이야기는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성전 미문에서 날마다 구걸하던 그 사람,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하루하루를 반복되는 절망 속에 살아갔을 그의 삶에 어느 날 하나님의 특별한 날이 찾아왔습니다. 베드로가 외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고 그는 뛰어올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그의 나이입니다. 그는 사십 세가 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굳이 그의 나이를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표와는 상관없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이제는 늦었어. 내가 변하기에는 너무 늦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계는 다릅니다. 사십 세를 넘은 그에게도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현대 사회는 젊음을 찬양합니다. 젊은이들의 열정과 가능성에 주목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각자를 부르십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을 끝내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나이와 경험을 통해 당신을 더 큰 일에 사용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나는 이미 기회를 놓쳤어. 나는 가진 것도 없고 변화하기엔 너무 늦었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사용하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기적을 일으키는데 충분했습니다. 당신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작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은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중반기는 때때로 지치고 힘든 시기일 수 있습니다. 젊은 날의 열정은 사라지고 노년의 안식은 아직 멀게 느껴질 때 우리는 종종 길을 잃습니다. 그러나 이 중간의 시간은 믿음이 깊어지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흥을 특정 세대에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요엘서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은 백성을 모으라, 회중을 성결케 하라, 노인과 어린아이를 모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흥은 가족 모두를 위한 것이며 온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젊은 세대에게만 모든 것을 맡길 수 없습니다. 나이 든 세대는 지혜와 충성된 믿음으로 부흥의 길을 열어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다시 일어나십시오. 하나님은 아직도 역사하십니다. 나이와 상황에 상관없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십시오. 당신의 삶의 기적이 시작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아멘.